네, 안녕하세요. 쾌걸 우럭입니다. 오늘도 연차를 내고 또 몰래 출조를 나왔습니다. 오늘 저희 지인분이신 늦바람조사님 생일이라고 그래서 생일 선물 마땅히 드릴 게 없어가지고 같이 이렇게 출조를 나왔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오천항의 바다호를 찾았고요. 오늘 금요일 평일이라 나가는 배가 지금 거의 없네요.
한 가지 안내사항 말씀드리면은.
네, 일단은 어제 밤에 오후부터 비가 많이 와서 갑자기 수온이 떨어지지 않았을까 좀 걱정이 되고요. 오늘 메인은 광어는 배제하고 우럭 위주로 다운샷을 운영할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물이 안 가는 시간에 최근에 서해권에 갑오징어가 좀 나온다는 지금 소식이 있어서 갑오징어를 1시간 정도 살짝 진행해 볼 예정입니다. 뭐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나오면 뭐 감사하고 뭐 안 나오면 어쩔 수 없는 거고요. 계속 우럭 다운샷으로 진행할 예정이고, 물색도 그렇게 나쁘진 않고 수온이 좀 관건일 것 같아요. 하룻밤 사이에 얼마나 떨어졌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 감안해서 낚시를 진행해 보면서 또 좋은 영상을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하늘도 너무 아름답고, 와, 날씨 기가 막힙니다. 물색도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고, 지금 제가 그냥 갑오징어 로드에 염월의 저격 핸들 장착해서 지금 하고 있고요. 아직 입질은 못 받았고 뒤에서 한두 마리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분위기가 좋아서 물이 좀 갈 때 입질을 할 것 같은데 아직 지금 물이 안 가서 지금 좀 입질이 뜸한 상태입니다. 자, 늦바람 조사님 히트. 자, 역광이라 잘 보이진 않는데 사이즈가 작아 보입니다. 오징어 생미끼에, 아이고, 에럭이 나왔네요. 에럭. 자, 에럭이 하나 나왔습니다. 에럭. 이겨내야 됩니다, 우리가. 조그만 거 하나 물었습니다. 조그만 거.
뭐예요? 뭐 잡았어요?
에럭, 에럭, 에럭.
아, 그걸로 다운됐어요?
어이구.
아, 진짜요?
핑크색 웜에 한 25호 정도 되는 우럭이 하나 나왔습니다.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시원하게 때리질 않네요.
올렸어?
네. 자, 두 번째 우럭이 나옵니다.
히트.
방포항 선장님이 말씀해주신
방금 내리자마자 핑크색 웜에 또 한 마리 나왔습니다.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네요. 지금 물이 안 가서 그런지. 자, 우미 아빠님 히트하셨는데 사이즈가 작아 보입니다. 오징어에 놀래미. 아, 놀래미 한 마리 나왔습니다. 빨간색 오징어에 사이즈가 작네요. 오, 야.
역시 오늘 날입니다.
오, 매니저님도 히트.
아, 잘 당깁니다.
어머, 낚싯대, 낚싯대. 어이구야.
아, 수심이 깊어가지고.
오, 이 뜬금없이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아, 깊어, 깊어.
왜 이렇게 힘없이 올라?
아우, 아, 딱입니다. 환타웜에 지금 나왔습니다. 역시 땅땅 안 때리고 물고 늘어지는 입질에 지금 나오고 있네요.
내가 샀다.
뭐야, 한치, 한치.
2만 원씩이잖아.
야, 아니, 한치는 계획이 없었잖아. 한치, 한치.
아, 이게 막
와, 한치가 나와, 여기서.
같이.
가까이 좀 보여줘, 카메라에.
한치요, 오징어요?
한치, 한치.
한치 같은데?
예, 맞아요. 한치 맞아요. 와, 축하드립니다.
이거 2만 원씩 줘야 되는 거 아니야?
AJ의 한치가 나왔어요.
AJ라니까.
이야, 신기하.
오징어 같이 푸석하더라고.
자, 뭔가 히트를 했습니다. 작아, 작아. 괜찮네. 재미삼아 지금 2단 채비를 해봤는데 위에 쪽 빨강 트리거 빨강 투톤 거기에 지금 폴링 바이트 툭 하고 물었습니다. 자, 우미아빠님 큰 입질 하나 받았는데 치는 게 놀래미 같기도 하고 광어 같기도 하고 놀래미 같습니다. 느낌은. 아니면 우럭 큰 거? 자, 뭡니까? 와, 우럭 사이즈 좋아요. 오케이. 아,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낮에는 우럭 같은 우럭 나왔다.
자, 오랜만에 민재고모가 다시 히트했습니다. 사이즈 괜찮아 보이는데요? 자, 늦바람 선생님 히트. 자, 더블 히트인데 과연, 민재고모 우럭 사이즈 좋아요.
와우!
실버 나왔어. 오케이, 큰 거 나왔고. 다음 늦바람 도사님.
내가 새끼를 걷어내서 그런가 보다.
저 뒤에도 큰 거 하나 나왔고.
이야, 겨울아.
자, 늦바람 도사님은 에러.
아, 우리 낚시 잘하는 배우는
제가 그랬잖아요. 고치 기술이 있는 실질적으로 움직이 또 잡았습니다.
그렇죠.
오, 나이스.
아, 앞에다 바짝 붙이려고 하면은 검정 불 때문에 걸릴까봐 겁나서.
빨랐다.
그래도 1번만.
이렇게 안 움직여요?
아니에요, 시계가.
광어!
에?
와우! 저거 사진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야,
어제 버렸던 애 같은데, 근데 저 위에다가.
대박이야.
광어가 나오네.
특별히 어창을 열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이거 방생 사이즈인데?
오, 왔어! 너무 기다렸어요. <laughs>
놀래리 놀래리.
아, 영상 켰어요?
장난삼아 2단 채비 했는데 위에 지금 빨펄에 탕 때렸어요.
아빠, 그치? 오, 사이즈 크다.
근데 사이즈가 방생 사이즈네. 자, 오미아빠님 히트.
피부를 감당하기엔 너무나 작은 사이즈가 나와.
오, 버클리 빨간 골드펄에 사이즈가 아주 괜찮은 우럭이 하나 나왔습니다. 오전 11시까지 1광 12호를 했고요. 갑오징어 글라디에이터 로드로 낚시를 진행하면서 손맛을 봤으니까 지금부터는 다운샷 로드로 오후 타임 낚시하면서 계속 좀 마리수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럭 나왔는데 손님고기로 광어가 하나 나왔는데 그건 작아서 방생했습니다. 오후 낚시 계속 진행하면서 다운샷 로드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민재고모님 또 히트. 오늘 나르고 있습니다. 오징어 생미끼에 아주 그냥 낚시에 폭 빠졌어요 오늘. 그런데 아, 에럭 쌍거리. 야, 이런 일이 참나. 아무튼 마리수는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제 사이즈가 지금 물이 안 가서 이렇게 큰 사이즈는 많이 안 나오고 있어요. 아, 밥 먹고 나서 한 번도 입질 못 받다가 바람 터져가지고 이제 조금 바람 조금 약해지면서 덩어리 하나 꺼냈습니다. 현재 19마리째 우럭 지금 올라왔고요. 이 녀석은 다미끼 아크쉐드 핑크 이웜에 텅 때리면서 나왔어요. 오늘 진짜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오전에는 좀 분위기가 괜찮았는데 오후는 지금 힘든 상황입니다. 일단 오후에 지금 3마리 나왔는데 계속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아, 네, 오늘 낚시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오전에는 분위기가 좋았어요. 바람도 없고 바다도 잔잔해서 우럭들이 좀 활발하게 입질을 했는데 점심 먹고 나서부터 이제 강풍이 불기 시작하고 파도가 치기 시작하니까 입질이 뚝 끊어졌습니다. 그래서 오후에는 저는 추가로 우럭 3마리 밖에 못 잡았고요. 나머지 분들도 거의 입질을 못 받았어요. 오징어 쓰신 분들은 한 10마리 이상씩 잡으셨고요.
네 번째 게 어떤 거예요? 이게 두 번째거든요.
저는 오늘 하루 종일 다운샷을 운영했는데 일광 19 우럭 19마리 우럭 잡았고요.
이거 섞어놔.
사이즈는 반은 방생 사이즈, 반은 좀 키팔 사이즈 이렇게 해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그 다미끼 아크쉐드 핑크 웜으로 좀 큰 거 덩어리 하나 나왔고, 전반적으로 사이즈는 그렇게 큰 개우럭들은 많이 안 나왔어요.
사진 찍으려고요. 상관없어요. 이제
그래서 오늘은 요 정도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 웜이나 기타 오늘 패턴 같은 경우는 제가 나중에 또 따로 시간 내서 한번 정리해 가지고 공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하시고, 아마 이번 주말 또 바람 불어서 출항이 좀 어려울 것 같은데 낚시 하시는 분들 참고하셔서 출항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오천항 바다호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알찬 정보가 있으면 전달해드리고 좋은 낚시 관련된 소식을 찾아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오천항에서 쾌걸 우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